유해수기는 크게 선박에 탑재되는 형태와 이동 형태의 유해수기로 구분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에서는 이동형 유해수기의 종류 및 특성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형 유해수기는 작동 원리, 구성 소재 등에 따라 위어, 흡착, 진공, 원심력식으로 구분됩니다. 위어식은 기름과 해수면의 경계면에 위치를 만든 둑, 즉 위어를 이용해 물 위에 뜬 기름을 기름 수집 구역에 흘러 들어가게 하여 회수하는 방식으로 시간당 오십 톤 이상을 회수할 수 있는 대용량 유해수기입니다. 고점도유에 대해 회수가 가능한 반면 위어 조정이 어렵고 해수가 함께 회수되기 때문에 함수율이 높아 회수율이 낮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흡착식은 친유성이 높은 소재의 표면에 묻은 기름을 긁거나 짜내어 기름 수집 구역으로 보내 회수하는 방식으로 가장 널리 사용되는 타입입니다. 친유성 소재는 브러쉬, 디스크, 로프, 벨트 등이 사용되며 위어식과 반대로 회수율이 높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 밖에 진공 펌프나 공기 압력차 장치 등을 써서 물 표면으로부터 기름을 직접 저장구역으로 흡입하는 진공식, 기름과 물을 함께 회수한 후 이를 분리하는 원심력식 유해수기가 있습니다.